어르신 여러분, 요즘 정부 정책이나 지원금 발표는 많은데 정작 나랑 무슨 관련이 있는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특히나 우리 어르신들은 더 복잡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오십오 세, 세무 경력 십이 년 차의 이도윤 세무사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 뵙고 정책을 안내해 드리면서 꼭 필요한 정보는 좀 더 쉽게 알려드려야 한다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연금만 받고 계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추가 지원금에 대해 한눈에 정리해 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면 올해 놓치기 쉬운 지원금을 확실하게 챙기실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만났던 박순자 어르신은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모르고 지나쳤다가 나중에 알고는 너무 아쉬워하셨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그런 일 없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꼭 이 내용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올해 꼭 챙겨야 할 정부 지원 정보를 깔끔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세상 정보는 어르신들의 권리를 지켜드릴 든든한 안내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 분들에게 팔월 안에 신청하면 최대 백이십오만 원을 더 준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으신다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건 누가 대신 챙겨주는 돈이 아니라 내가 직접 알아보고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는 구조거든요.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 받으면 이런 것도 알아서 들어오겠지 하고 생각하시는데 이번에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원금은 기초연금과는 다른 별도의 제도이고 자동으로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꼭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면 기회조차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 아는 분들만 받고 모르는 분들은 놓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만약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처음 알게 되셨다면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정확하게 알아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많은 어르신들이 기초연금 받는데 이런 것도 알아서 들어오겠지, 예전에도 한번 받았으니까 이번에도 똑같이 오겠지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지원금은 기존의 기초연금과는 완전히 다른 제도예요. 자동으로 통장에 입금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더 중요한 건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보통 이런 지원금에 대한 안내 문자도 안 오고 주민센터에서도 먼저 연락을 해주거나 알려주지 않으면 그냥 지나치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한 분들조차도 몰라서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 혹시라도 나는 신청 안 했는데 괜찮겠지라고 안일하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을 계기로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내가 스스로 알아보고 챙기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돈이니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 받고 있으니까 당연히 나도 받을 수 있겠지 하고 생각하시는데요. 안타깝지만 기초연금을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되는 건 아닙니다. 이번 지원금은 기초연금 수급자 중에서도 생활이 더 어려운 분들을 중심으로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사시는 단독 가구이거나 노인 부부만 사는 가구, 혹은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함께 받는 분들, 또는 차상위 계층으로 등록된 분들처럼 상대적으로 형편이 더 어려운 분들이 우선 대상입니다. 물론 지자체마다 기준이 조금씩 다를 수 있고 이걸 선정 기준표라는 이름으로 따로 운영하는 곳도 있으니 가장 정확한 방법은 주민센터나 복지 담당 부서에 직접 문의해서 기초연금 받고 있는데 이번 지원 대상에 해당되는지 알고 싶다고 물어보는 거예요. 누구는 받았는데 나는 못 받았다, 이런 억울한 일 생기지 않도록 확인만큼은 꼭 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번 지원금은 중앙정부에서 모든 국민에게 일괄 지급하는 방식이 아니라 지자체마다 운영 방식과 시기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사는 지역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 금액도 일 인당 최대 백이십오만 원까지 가능하지만 지역에 따라 다를 수 있고요. 일회성으로 지급되는 현금성 지원입니다. 신청 시기는 대부분 팔월 안이지만 지자체별로 정확한 마감일이 조금씩 다르니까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지급 시기도 신청 후에 일주일 또는 이 주일 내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고 빠른 곳은 구월 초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된다고 안내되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지급 방식도 지역마다 다릅니다. 어떤 곳은 현금으로 계좌에 입금해 주고 어떤 곳은 지역 사랑 상품권이나 선불카드로 지급되기도 하니 내가 사는 지역의 방식을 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번 지원금은 절대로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꼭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 혹시 지금 영상 보시면서 난 모르겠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들어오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병원비, 전기세, 손주 용돈까지 생활에 직접적인 보탬이 될 수 있는 최대 백이십오만 원의 현금성 지원금이 눈앞에 있는데 신청하지 않아서 놓치면 너무 아쉽지 않을까요? 이 돈은 그저 혜택이 아니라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정당한 권리입니다. 특히나 살림살이에 숨통이 트이지 않으셨던 분들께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 신청하는 게 조금 귀찮고 어렵게 느껴지시더라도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신청 한 번으로 큰 돈을 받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신청하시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혹시 복지 멤버십에 등록해 두신 분들은 문자 안내를 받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 문자에 따라 신청하신 분들은 이미 지급이 시작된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문자가 안 왔다고 해서 대상이 아닌 건 절대 아니니 복지 멤버십에 등록되지 않은 분들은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둘째, 주민센터에 가시기 전에 기초연금 받고 있는데 이번에 주는 지원금 대상인지 확인하고 싶다고 한마디만 하셔도 직원분이 알아서 체크해 줍니다. 괜히 어려운 말 하실 필요 없고 딱 이 한마디면 충분해요. 셋째, 지자체마다 신청 마감일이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곳은 팔월 말까지, 어떤 곳은 팔월 이십오일까지 받는다고 공지된 곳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언제까지겠지라고 하지 마시고 꼭 직접 확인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 이 지원금에 대해 가장 정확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하는 것입니다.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기초연금 받고 있는데 이번 지원금 대상인지 확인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직원분이 바로 조회를 해줄 거예요. 누구는 받았는데 나는 못 받았다고 억울해하는 일은 없어야 하니까 내가 사는 지역의 기준을 직접 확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지자체마다 운영 방식이나 기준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인터넷에 올라온 일반적인 정보만 믿기보다는 내 상황을 정확하게 점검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전화로 미리 문의해 보시고 준비물을 챙겨서 방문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으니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지원금을 실제로 어떻게 신청하는지 신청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 지원금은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신청은 기본적으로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 접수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주민센터에 가셔서 기초연금 받고 있는데 이번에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직원분이 대상 여부를 확인해 주고 안내를 해줄 겁니다. 간혹 일부 지역에서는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시스템이 지역마다 다르고 어르신들께는 복잡할 수 있어서 직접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신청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신분증과 통장 사본, 그리고 기초연금 수급 확인서 정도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자체마다 조금씩 다르니 미리 전화 한 통해서 준비물을 확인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혼자 방문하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가족이나 자녀가 위임장을 작성해서 대신 신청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엔 본인의 신분증 복사본과 위임장 양식이 필요하니 미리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신청 절차는 어렵지 않아요. 주민센터에 가셔서 직원분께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하지만 신청 안 하면 못 받는다는 점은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이 지원금은 내가 알아보고 내가 움직여야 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 그러니 혹시라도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혼자 처리가 어려우신 분들은 자녀분께 이 영상을 보여주시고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가족의 따뜻한 관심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지원금 누군가 대신 챙겨주지 않습니다. 내가 알아보고 내가 움직여야 받을 수 있는 돈이에요. 혹시나 나는 안 될 것 같아라고 생각되셨더라도 직접 확인해 보시길 꼭 권해드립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몰라서 놓치고 계시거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영상은 현재 일부 지자체에서 시행 중인 지원 제도를 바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모든 분이 해당되는 것은 아니며 정확한 대상 여부, 금액, 신청 시기 등은 반드시 주민센터나 복지로와 같은 공식 기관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들으신 정보가 주변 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다면 댓글로 그 마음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생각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전달해 주세요. 당신의 따뜻한 나눔이 또 한 사람의 권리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정보티비는 당신의 행복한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